로그 x의 지표를 fx, 가수를 gx라고 할 때 보기에서 항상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어, 에프엑스는 지표 n을 말하는 거고 어, gx는 가수 알파 그렇게 나타낸다는 얘기겠죠. 자, 기역을 보니까 자, xm 플러스 n승 그거를 로그를 취한 거의 지표라는 뜻이야. 자, 그것은 어, 로그 x의 m승의 로그를 취한 거의 지표와 로그 xn승의 지표의 합과 같으냐라고 하는 건데, 음, 그러니까 첫 번째 그 f x 어, m 플러스 n 그거의 의미는 어, 로그 x m 플러스 n의 지표니까 지표는 가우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쵸? 가우스 쓸 수 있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로그 f x의 어, m승의 값은 어, 로그 x의 m승의 지표 뭐 그런 뜻이죠. 그러면 f x n승 어, 이거는 음, 지표 로그 x n승 이렇게 되는데, 자, 이것이 이것과 이것의 합과 같으냐 라고 묻는 거죠. 근데 이 첫 번째 식은 보면 이게 안에서 로그가 여기 앞으로 빠져나가면 첫 번째 그 식은 음, m 플러스 n 하고 로그 x 요것이 어, 요것이 자, 이거는 또 m이 앞으로 빠져나가잖아. m의 어, 로그 x 플러스 어, n의 로그 x 이러한 식이 성립하느냐라는 얘기죠. 그쵸? 그런데 자, 여기 보니까 똑같이 지금 이게 지금 정수 부분이 정수로 가우스로 쓰여져 있긴 한데 이게 다 똑같은 값이잖아요. 그쵸? 자, 이 값은 어, 실수 값을 갖죠. 실수 값을 갖는데 거기다가 정수 이렇게 곱하고 어, 그거를 가우스를 취한, 즉 정수 부분만을 취한 것이, 자, 여기서 n배 곱해서 정수, 뭐 정수 뽑고 n배 곱해서 정수 뽑고 그것의 합과 같으냐라고 하는 건데 일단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죠. 그쵸? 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어, 어떤 수를 해볼까? 만약에 어, 경우를 영 점 오 같은 거 넣으면 어떨까? 영 점 오 넣고 이게 지금 엠엔이 자연수인데 일보다 큰 자연수니까 이게 삼하고 이라고 봅시다. 삼하고 이라고 봅시다. 삼하고 이라고 했는데 영 점 오를 넣으면 얘가 이분의 일이야. 그죠? 그러면 어, 이게 합이 이제 오가 되는 거니까 어, 영 점 오 곱하기 오니까 이분의 오, 이 점 오네. 그럼 이 점 오를 가우스를 취하면 얼마가 나와? 이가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영 점 오죠. 영 점 오. 그럼 삼 곱하기 영 점 오, 일 점 오잖아. 그 가우스 취하면 일이죠.
그 다음에 여기 영 점 오, 영 점 오에다가 이를 곱하면 일이죠. 그쵸? 자, 이 경우는 여기 성립하는 거긴 하네. 어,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가까스로 원래 이제 그 가우스가 이제 어, 이에 가까우면서 못하는 경우를 한, 생각을 한다면 음, 영 점 구, 어, 영 점 구 같은 걸 한번 넣어보세요. 이번에, 이번에 이건 됐어. 이건 성립했는데 영 점, 이렇게 로그 x를 뭐 임의의 실수로 다 취할 수 있기 때문에 영 점 구라고 한번 바꿔서 한번 해보자. 이거 영 점 구라고. 영 점 구라면 삼, 구, 이십칠이니까 이가 나오죠. 이. 어, 이, 구, 십팔이니까 일이 나오네. 그쵸? 어, 일이 나오고 이쪽에는 어, 구, 오, 사십오니까 영 점 구잖아. 그죠? 영 점 구에다가 오, 오, 구, 사십오니까 사가 나오잖아. 자, 이런 경우는 성립하지 않는 경우도 있다. 그죠? 그래서 항상 성립하는 거는 아니다. 음, 틀린 경우가 되겠죠. 그 다음 니은. 자, 모든 짝수 A에 대해서 어, 요곳의 가수가 영이 되는 자연수 n이 존재하느냐. 어, A는 짝수야. A는 짝수면 음, 짝수는 이를 가지고 있죠. 이를 가지고 있는데 오를 이렇게 곱하면 끝에는 영이 나옵니다. 끝에는 영이 나오는데 이 가수라는 의미는 끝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앞부분의 뭐뭐점, 그게, 그게 앞부분의 그 숫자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자, 가수가 영이 됐다는 얘기는 숫자가 뭐, 이 안에 숫자가 뭐 십이나, 어, 백이나, 뭐, 천이나, 그쵸? 뭐 그런 식으로 아니면 십의, 십분의 일이나 그런 것들이 돼야 되는데, 자, 짝수가 있다 그래서 이거 뒷부분이 영이 되지만 짝수가 있다 그래가지고 이게 꼭 이런 꼴이 되느냐? 아닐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짝수 A라 그랬으니까 뭐 사도 짝수지만 사는 가능하겠지만 어, 육 같은 경우 어, A가 이 곱하기 삼, 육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오의 n승을 곱하면 오의 n승을 곱하면 그게 십의 거듭제곱이 나오겠냐 이거지. 삼이라는 게 처리가 안 되잖아. 오를 곱하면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없어. 이게 전부 이로만 이루어졌다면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죠. 그래서 자, 모든 짝수에 대해서 항상 이런 거는 아니다. 아니다. 그래서 이게 확실하다면 이게 이제 답은 뭐 디귿밖에 되지는 않겠는데, 그죠? 어, 디귿을 한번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자, 이거는 지엑스, 지엑스 제곱, 지엑스 n승. 자, 이건 이것들의 가수들의 합이야. 가수들의 합이 만약에 일이 되었을 때, 음, 다음 식이 성립하느냐? 라고 하는데, 자, 이거는 뭐야? x라는 거는 로그 x의 지표, 로그 x제곱의 지표, 로그 x n승의 지표. 근데 이게 로그 x의 지표와 가수를 합한 요것과 이것을 합하면 로그 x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것과 이것을 합하면 로그 x제곱이 되는 거고, 자, 이것과 이것을 합하면 로그 x의 n승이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이거 이게 근데 어, 이게 끝에 일이 일이 이 값하고 똑같은 거니까 이게 요 부분 전체를 말하는 거네. 그치? 응, 전체를 말하는 거니까 이게 gx 플러스 gx 제곱 쭉 해가지고 뭐 gx n승 그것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자, 이거 전체와 이거 전체의 합은 어떻게 되겠어? 이것과 이것을 더하면 로그 x, 로그 x 제곱. 그래서 우변은 어, fx 플러스 gx 하면 이게 로그 x, 그 다음에 로그 x 제곱, 어, 뭐 그것들의 합이네. 마지막에는 어, 로그 x n승까지 뭐 이렇게 되겠다 이거지. 이렇게 우변이 되는 거고, 어, 좌변은 이렇게 되는데, 자, 이거 뭐야? 어, 정 이거를 먼저 좀 계산을 해보면 얘가 음, 얘가 뭐야? 이게 로그 x, 이 로그 x, 삼 로그 x, 나중에 n 로그 x 그거의 합과 같네요. 그쵸? 그럼 로그 x를 뽑아내면 일 플러스 이 플러스 n까지 합이니까 요것이 어, 일부터 n까지 합이잖아. 그 이분의 n, n 플러스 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래가지고 요거 곱하기 로그 x라고 볼 수 있는데 바로 그게 이 요 식이잖아. 그쵸? 요 식이니까 어, 디귿은 맞는 소리다. 이 일이라는 게 가수들의 뭐 총합이야. 뭐 이게 지표의 총합, 가수의 총합, 그게 바로 이 로그들의 총합. 그렇게 되는 거니까 자, 디귿은 맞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